안녕하세요, 혜둥이들, 닥터혜자입니다. 오늘은 제 사심이 가득한 조금은 가볍고 재밌는 주제로 돌아왔는데요. 바로 요즘 굉장히 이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이준혁님이랑 추영우님 두 분의 얼굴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두 분은 되게 서로 다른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준혁님은 진한 남성미를 풍긴다면 추영우님은 약간 소년미 같은 그런 싱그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포인트에서도 그런 느낌이 나는지 한번 두 분의 매력을 오늘 간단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준혁님은 최근 종영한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시면서 다시 한번 대세 배우임을 증명을 해주셨는데요. 다음 로맨스 드라마도 조금 기대하게 되는 그런 1인입니다. 추영우님은 하도 알고리즘에 많이 다뤄 쇼츠로 봐서 보게 되는 그 옥씨부인전에서 아주 완전 라이징 스타로 대세로 등극하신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요즘 중증외상센터, 그 중증외상센터에서도 점점 이제 의사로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아무튼 그 소년미 낭낭한 그런 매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우는 바로 배우 이준혁님이신데요. 이준혁님은 사실 부드럽고 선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쁜 놈 비열한 이미지도 되게 잘 소화하실 수 있는 그런 양면성을 가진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성형외과 전문의의 눈으로 봤을 때 이분의 매력 포인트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눈이고요. 눈이 약간 사실 처진 눈이시긴 하거든요. 근데 눈빛이 굉장히 살아있으세요. 그래서 처진 눈 자체는 굉장히 착하고 선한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요 살아있는 눈빛이랑 또 눈썹이 굉장히 강렬하고 눈썹뼈가 발달하셨기 때문에 이 역할에 따라서 악역에도 찰떡이었다가 선한 역에도 찰떡이었다가 하는 이 이미지 반전이 가능하신 그런 눈을 가지고 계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눈 밑에 굉장히 도톰한 애교 볼륨이 이 전체적인 이목구비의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코 같은 경우는 사실 잘생긴 코의 교과서처럼 보이는 코인데요. 사실 교과서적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막 냉정하게 보자면 약간 길고 살짝 뭉툭하긴 하지만 이런 디테일한 거는 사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얼굴 전체의 조화이기 때문이죠. 오히려 약간 좀 긴 듯한 느낌을 주는 코가 지적이고 좀 진중해 보이는 이미지를 오히려 더해주는 것 같아요. 높지만 과하지 않은 그냥 깔끔한 정석적인 코를 가지고 계신다고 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준혁님은 골격이 진짜 다 했어요. 남자답지만 부드러운, 나올 때가 나오고 들어갈 때가 들어간 이 골격이 사실 얼굴의 잘생김을 결정하는 한 7, 80%는 도맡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각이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도 광대, 턱, 그리고 눈썹뼈 같이 강조되어야 하는 부분은 과하지 않게 강조되어 있는 정말 잘생긴 얼굴형의 표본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남자다우면서도 부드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음은 요즘 떠오르는 대세 추영우님인데요. 추영우님은 되게 신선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청량한 소년미, 그리고 요즘에 약간 힙한 그 세련미를 동시에 주는 그런 얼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목구비가 되게 시원하세요. 특히 이제 얼굴의 각 파트가 되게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서 얼굴에 약간 여백이 있지만 그게 이제 비어 보이지 않는, 특히 눈매는 굉장히 크고 또렷하면서도 쌍꺼풀이 짙지 않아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거든요. 이게 진한 느낌보다는 좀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이 눈매가 전체적으로 얼굴에 약간 시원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호감형의 인상이 되는 거고요. 또 이 눈 자체에 비대칭이 있어서 사실 웃을 때 조금 부각되지만 그거 자체가 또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두 번째는 적절한 얼굴형이랑 비율인데요. 추영우님의 얼굴형은 전체적으로 균형이 되게 잘 잡혀 있어요. 막 이렇게 남성적인 얼굴형은 아니지만 이마에서 코 그리고 턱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부드럽게 연결이 되면서도 좀 세련된 인상을 주는데요. 요즘 이제 젊은 남자분들이 더 추구하는 자연스러운 남성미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코도 사실 정석적으로 되게 얄쌍한 코는 아니고 오히려 이제 콧볼이 약간은 넓은 편에 속하시고 웃을 때도 코가 자연스럽게 딱 펼쳐져서 이제 보이는데, 콧볼은 교과서적인 아주 얄쌍한 조각미남 같은 코는 아니지만 약간 이런 변수들이 오히려 더 소년미를 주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사실 탄탄한 피부랑 입술 라인을 빼놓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피부가 깨끗하고 탄력이 있는 건 이제 말할 필요가 없고, 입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도톰한 편이에요. 사실 이런 입술을 가진 배우들이 굉장히 본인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떠오르는 분들만 해도 서강준님, 김수현님, 그리고 임시완님, 이기광님 이런 분들이 남자인데도 입술이 굉장히 도톰한데 어떻게 보면 되게 섹시한 이미지를 더 부각시켜주는 이미지를 만드는 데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고 하고요. 필러를 해서도 만들 수 있지만 사실 입술선은 타고나는 게 조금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축복받은 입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입술을 원하셔서 입술 필러를 하실 생각이시라면 한 번에 무제한 뭐 얼마 그런 필러를 한 번에 막 다 때려 넣는 것보다는 입술이 얇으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도톰한 입술이 되려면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막 3cc, 4cc를 때려 넣으면 바깥쪽으로만 밀려 나오지 전체적으로 라인이 이렇게 도톰하게 커지지 않아요. 그래서 1, 2cc 정도로 약간 시간을 들여서 조금씩 조금씩 공간을 확보해 나가는 식으로 필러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한 번에 무제한은 사실 이런 입술을 만들기가 어려워요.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자신의 개성을 살려서 그 배역에 찰떡같이 몰입했다는 그런 게 공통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도 우리만의 <laughs> 매력을 한번 찾아보는 그런 노력을 조금 더 해보면 또 오늘보다 더 예쁜 그런 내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이 두 분의 팬으로서 앞으로 이 두 분의 작품 활동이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닥터혜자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응원합니다.